다나야, 오늘 아침에 아빠가 출근할 때 아빠한테 어떻게 인사했어?
안녕히 다녀오세요.
어, 그러면 아빠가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?
힘이 났을 것 같아요.
어, 그랬구나. 우리 저번에 할아버지 할머니도 집에 오셨을 때 다나가 어떻게 인사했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라고 인사했어. 그때 할아버지 할머니는 기분이 어땠을까?
좋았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, 좋았을 것 같아. 여러 가지 인사를 하는 예절이 있는데 잠자리에 들 때는 어떻게 인사할까? 두 손을 모으고 공손히 향하...
안녕히 주무세요.
어, 잘했어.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는 어떻게 인사할까?
잘 먹겠습니다.
어, 그리고 먹고 나서는?
잘 먹었습니다.
어, 그렇게 인사해. 그리고 윤- 다나가 유치원에 갈 때는 엄마 아빠께 어떻게 인사하고 갈까?
다녀오겠습니다.
어, 그리고 유치원에서 다녀온 후에는?
잘 다녀왔습니다.
어, 잘했어. 엄마가 여러 장의 그림 카드를 가져왔거든? 이 그림에 어떤 인사말이 맞는지 얘기해보자.
네.
이 그림은 어떻게 인사를 해야 할까?
잘 먹겠습니다.
음, 맞았어. 그 다음 그림은?
잘 먹었습니다.
음, 잘했어.
고맙습니다.
그 다음에는?
안녕하세요.
음,
안녕히 주무세요.
음,
안녕히 다녀오세요. 잘 다녀오겠습니다.
음. 엄마가 그림 카드를 엄마 나라 말로 이야기해 줄 테니까 다나가 한번 행동으로 해보자.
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 다음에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그 다음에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음, 다나 정말 잘했어. 다나 최고.